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누구에게나 동등한 존엄성과 권리가 있다. 인간은 타고난 이성과 양심을 지니고 있으며 형제애의 정신에 입각해서 서로 간에 행동해야 한다.
모든 사람에게는 인종, 피부색, 성별, 언어, 종교, 정치적 입장이나 여타의 견해, 국적이나 사회적 출신, 재산, 출생이나 여타의 신분과 같은 모든 유형의 차별로부터 벗어나서 이 선언에 규정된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
모든 사람에게는 생명권과 신체의 자유와 안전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 어느 누구도 고문을 당하거나 잔혹하고 비인도적이거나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는 처우 또는 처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에게는 법에 앞서 어느 곳에서나 자연인으로서 인정받을 권리가 있다. 모든 사람은 법에 앞서 평등하며 어떠한 차별도 없이 동등하게 법의 보호를 받을 권리를 가진다.
어느 누구도 자의적으로 체포되거나 구금되거나 추방되어서는 안 된다.
모든 인간은 인종이나 국적, 종교, 성별에 따른 어떠한 제약에도 구애받지 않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요구할 권리가 있다.
모든 사람에게는 노동, 자유로운 직업 선택, 적절하고 알맞은 노동 조건, 실업에 대한 보호를 요구할 권리가 있다.
이 선언에 명시된 어떤 조항도 국가나 집단이나 개인이 여기서 규정된 어떤 권리와 자유를 파괴할 목적으로 어떤 활동에 가담하거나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어서는 안 된다.